존 앨런 차오는 중국계 미국인으로 미국 앨라배마주에서 태어남. 그는 어린 시절부터 여행을 좋아했고 탐험가와 선교사가 되겠다는 꿈이 있었음. 존 앨런은 고등학생 때 노스센티널 섬이라는 곳을 처음 알게 됐는데 그곳은 현대문명과 교류하지 않는 원시부족이 사는 섬이었고 존은 그곳 사람들이 하느님의 존재에 대해서 분명히 모를 거라고 생각했음. 그래서 그때부터 그 섬에 선교를 하러 가겠다는 계획을 세움. 노스센티널 섬은 인도양 벵골만에 있는 안다만 제도라는 곳에 위치한 섬임. 우리나라로 따지면 울릉도보다 조금 작은 크기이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센티널족이라고 불리는데 그들은 육만 년 전부터 이곳에서 사는 것으로 알려졌음. 현대의 대부분의 원시부족이 사는 지역은 일부가 관광지화 되거나 조금이라도 현대사회와 교류를 하고 있는데 센티널족들은 현대 문명과 절대 교류하지 않는 원시부족으로 유명함. 외지인을 보면 침입자로 생각해서 무조건 작살이나 활을 쏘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섬으로 알려져 있음. 이곳 원주민들이 외부인에 대해서 극도로 적대적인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과거부터 다른 부족들에게 침략을 많이 당해왔다고 함. 또한 천팔백팔십 년에 영국 탐험대가 이 섬의 노부부와 어린아이들까지 여섯 명을 납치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외부 질병에 면역이 없던 노인들은 섬 밖으로 나오자마자 병에 걸려 사망했고 영국 측은 남은 네 명의 어린아이들에게 선물을 주고 다시 섬으로 돌려보냄. 이 사건이 트라우마가 돼서 외부 사람들을 극도로 적대시한다고 알려져 있음. 이곳은 국제법상 인도 영토로 속해 있기 때문에 인도 정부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조사를 위해 연구팀을 파견했고 첫 방문 때 원주민들은 정글 속에 모두 숨어버려서 연구원들은 선물만 남겨두고 떠남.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원주민들이 화살을 쏘아대서 조사가 불가능했고 심지어 이때 다큐멘터리 촬영을 위해 함께 온 스태프 한 명이 허벅지에 화살을 맞아 큰 부상을 당함. 그래도 연구원들은 지속적으로 십칠 년 동안 코코넛, 바나나 등의 선물을 주면서 친해지려 시도했고 마침내 구십일 년도가 돼서야 이곳 원주민들이 처음으로 마음을 열었음. 원주민들은 인도 측 연구원들이 자신들의 섬에 발을 딛는 것은 허락하지 않았지만 연구원들의 배로 다가와서 직접 코코넛을 받아갔다고 함. 이것은 육십칠 년도에 조사를 시작한 이래로 처음 있었던 일이었고 연구원들은 왜 원주민들이 드디어 자신들을 허락했는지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연구원들 역시 배에서 뛰어내려 바닷물 속에 서서 원주민들에게 선물을 나눠주었다고 함. 한편 이때 연구학자 중에 한 명인 판딧이 원주민들에게 코코넛을 나눠주다가 다른 팀원들과 달리 섬으로 가까이 다가갔는데 나이가 어린 원주민 소년이 칼을 들고 머리를 자르는 시늉을 했고 그 모습을 본 판딧은 깜짝 놀라서 즉시 배로 돌아감. 연구원들의 이십 년 가까운 조사로 센티널족에 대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었는데 인구수는 대략적으로 쉰 명에서 삼백 명 정도로 파악되며 농사를 할 줄 모르고 이 섬에 있는 물고기와 멧돼지를 사냥하거나 식물을 채집해서 산다고 함. 불을 사용하는 것은 확인했지만 불을 지필 수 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하며 원주민들의 생활은 신석기 시대 정도로 파악했음. 센티널 쪽 원주민들은 외부와의 접촉이 없어서 면역력이 없는데 현대인들에게 가벼운 질병인 감기 정도만으로도 원주민들은 사망할 수도 있다고 함. 그래서 인도 측 연구팀원들은 조사하러 가기 전 항상 전염성 질병에 대해서 검사를 철저히 받고 건강한 사람들만 참여를 할 수 있었음. 인도 정부는 구십일 년도 이후로 조사를 중단했고 외부인들이 섬에 접근하는 것을 법적으로 금지함. 이천사 년에 인도양 쓰나미 참사가 일어났을 때 이 지역 원주민들 역시 피해를 입은 것으로 추정돼서 인도 측이 조사하고 구호를 하려고 했는데 화살을 쏘아대서 결국 구호를 포기했고 인도 정부는 이때 이후로 더 이상 센티널 쪽 원주민들에게 접촉과 간섭을 하지 않겠다고 공표를 함. 하지만 이천육 년 일월 술에 취한 채 불법 어획을 하던 어부 두 명이 타고 있던 배가 표류하다가 센티널 섬까지 떠밀려감. 이곳 원주민들은 이 어부들을 발견하자마자 죽였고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왔던 인도군 측에도 활을 쏘아대서 시신 인도도 포기했음. 이 섬은 정글이 빽빽하게 형성돼 있어서 섬 내부를 위성이나 카메라로 관찰할 수 없어서 세계 유일한 미탐험 지역이자 미스터리한 섬으로 유명해지게 됨. 그 후로 사람들의 관심에서 조용하던 이 섬이 존 앨런 차오 때문에 다시 화제가 됐음. 존은 미지의 섬인 센티널 섬에 선교를 하러 가겠다는 꿈을 항상 갖고 있었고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 멕시코, 이라크, 남아프리카 등등 선교여행을 떠나. 그리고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는 안다만 제도 내에 여러 섬을 방문했는데 안다만 제도는 센티널 섬이 위치하고 있는 곳임. 존은 그곳에서 다른 부족들에게 선교 활동을 했었고 그 이후로도 계속 선교단체에 가입해서 활동하며 준비하다가 이천십팔 년부터 존은 드디어 센티널 섬에 방문하기로 함. 응급처치 훈련을 받고 열세 가지 종류의 예방접종도 받음. 그리고 센티널 원주민들과 접촉하기 위해서 자가격리 기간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존은 안다만 제도 내에 있는 한 섬에서 그 누구와도 접촉하지 않고 십일 일 동안 기도하고 운동을 하며 지냄. 그리고 마침내 센티널 섬까지 데려다줄 어부들을 포섭함. 센티널 섬에 가는 것은 불법인데다가 해안경비정을 피하려면 밤에 출발해야 했기 때문에 보통 배를 빌리는 값보다 더 많은 돈을 지불해서 어부들을 포섭한 거임. 그리고 밤늦게 출발해서 노스센티널 섬 근처에 도착하는데 성공함. 아침이 됐을 때 존은 배를 타고 섬에 가까이 다가가려고 했고 어부들은 원주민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배를 섬에 가까이 대는 것을 거부함. 그리고 어부들은 존에게 가까이 다가가지 말라고 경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존은 배에서 작은 카약으로 옮겨 타고 노를 저어서 섬으로 다가감. 큰 소리로 원주민들에게 내 이름은 존이고 당신들을 사랑하며 예수도 당신들을 사랑한다고 외침. 그리고 선물로 가져온 물고기들을 던졌는데 원주민들이 화살을 쏘려고 준비하자 존은 겁을 먹고 바로 배로 돌아갔고 그렇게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음. 그리고 그날 오후 배에서 더 많은 선물들을 챙겨서 카약에 옮겨 타고 두 번째 시도를 했고 섬에 발을 딛는데 성공함. 여섯 명 정도의 원주민이 나타나서 그들만의 언어로 원주민들끼리 대화를 했고 존은 그들의 말을 따라하면서 대화하려고 시도하며 예배할 때 하는 노래를 불렀음. 잠시 동안 원주민들은 존을 받아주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때 한 소년이 존에게 화살을 쐈고 그리고 그 화살은 존이 손에 들고 있던 성경책을 맞췄음. 존은 깜짝 놀라 소년에게 성경책을 주고 곧바로 물러섰고 원주민들은 존의 카약을 빼앗아 가져감. 그래서 존은 배가 있는 곳까지 헤엄쳐서 도망쳤고 그렇게 두 번째 시도도 실패함. 그리고 이틀 뒤 마지막 시도를 했음. 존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시도를 할 때 배가 섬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생각했고 어부들에게 자신을 섬 근처에 내려주고 그냥 가버리라고 말함. 이번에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며 섬에서 계속 지내겠다고 말했음. 그리고 존은 내가 미쳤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것은 가치 있는 일이라며 자신이 만약 죽더라도 신을 원망하지 말라라는 편지와 지금까지 쓴 일기장을 어부에게 줌. 편지와 일기장을 안다만 제도에 있는 자신의 친구 알렉스에게 전해달라며 바다로 뛰어들어서 수영을 해서 섬으로 감. 어부들의 말에 따르면 그 이후로 자신들은 떠났기 때문에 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하게 보지는 못했지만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다시 돌아왔을 때 원주민들이 존의 시신을 끌고 가 해변가 근처에 묻는 모습을 보았다고 함. 어부들은 존의 유언대로 존의 친구 알렉스를 찾아가 편지와 일기장을 전달해줬고 알렉스는 편지와 일기장을 받아 읽은 후 존의 가족들에게 알렸고 미국 영사관에도 도움을 요청함. 그렇게 해서 인도 측과 미국 측이 사건이 벌어진 것을 알게 됨. 인도 측은 존 앨런 차오가 센티널 섬에 불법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왔던 어부들 일곱 명을 체포했고 존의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시도했는데 원주민들과 무력 충돌을 하지 않고는 시신을 수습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했고 결국 시신 수습을 포기함. 존이 불법으로 무단 침입한 데다가 원주민들의 특수성을 고려해서 인도 측은 원주민들을 살인 혐의로 기소도 수사도 하지 않겠다고 공표했음. 미국 정부 측도 정당방위로 인정하고 원주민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고 함. 또한 오랜 기간 동안 센티널 원주민들을 연구해왔던 판디 박사는 원주민들은 자신들의 땅을 지키기 위한 행동일 뿐이었고 공격적이고 위험하다는 사람들의 인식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음. 그리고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존 앨런 차오는 많은 비판을 받았으며 만약 그가 어떤 병이라도 걸린 상태였다면 원주민들이 위험할 뻔했고 존이 그들의 생활 방식을 존중하지 않았다며 비판하는 의견도 많았다 함. 존의 유족들은 존이 센티널 쪽에 대한 깊은 애정이 있었다며 아들을 살해한 원주민들을 용서한다고 했음. 센티널 섬은 지금도 방문하는 것이 불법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원주민들은 현재도 외부와 교류하지 않고 생활하고 있다고 함.